여성새로일하기센터, 다시 시작하고 싶은 당신과 함께합니다. 여성새로일하기센터는 결혼과 임신, 출산과 육아로 경력이 단절된 여성들에게 종합적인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원스톱 취업 전문 지원기관입니다. 여성새로일하기센터, 하는 일은 이렇습니다. 여성새로일하기센터는 다시 일하고 싶은 여성들을 위해 직업 상담과 취업 정보 제공은 물론 기업체의 인력 수요와 여성들의 선호 직종을 고려한 다양한 직업교육 훈련을 실시합니다. 직업교육 후에는 취업 연계는 물론 취업 후 사후 관리에 이르기까지 구직과 취업에 관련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시 일하는 즐거움, 다시 일하는 행복. 광주광역시도 함께합니다.
일자리는 행복한 삶의 시작입니다. 민선 칠 기 정책의 중심도 일자리입니다. 여성들이 당당하게 다시 일할 수 있는 사회, 광주광역시도 적극 응원하고 지원합니다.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통해 우리 사회 여성들이 당당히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길 바랍니다.
경력단절 예방 지원 사업, 이렇습니다. 여성새로일하기센터는 경력단절 예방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운영 중인데요. 경력단절 여성과 취업자, 그리고 기업을 대상으로 다양한 교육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용의 질을 높이고 장기 고용이 가능한 환경을 만드는 사업입니다. 구직자들에게는 노무사와 함께하는 노동 관련 법령 특강, 생생 토크 콘서트, 취업자 간담회 등 다양한 교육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기업에는 직장 내 학습 동아리와 중간 관리자 역량 강화 워크숍 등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일하는 꿈. 저희도 함께합니다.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에서는 직업 상담과 교육 훈련을 통해 인재 양성을 전문적으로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여성 인적 자원을 발굴하여 전문 교육으로 육성해 우리 요양병원에 우수한 인력을 연계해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력 보유 여성과 인재 채용을 많이 하려고 하는 우리 요양병원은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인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성새로일하기센터는 여러분 가까이 있습니다. 일가정양립지원본부 여성새로일하기센터는 도전하고 다시 시작하는 여성들의 든든한 취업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새일센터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해요.
여성새로일하기센터.